여러분들은 제가 일본에서 뭘 하면서 일본 활동을 하는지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eel my beat, feel my rhythm, say yo, oh, oh, oh.
아, 안녕하세요. 장근석입니다. 진짜 면목이 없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놈들이 찍으라고 카메라를 줬는데 집에 카메라를 두고 왔어요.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일단은 가는 동안은 폰카로 찍고 일본 가서 카메라를 구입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핸드폰으로 찍으니까 죽겠네. 지금 비행기 타고 가고 있어요. 제 옆에는 내 파트너 백바나 가고 있는데 카메라 어디서 사야 돼? 아, 어렸을 땐 진짜 이런 데 오면 정신 못 차리고 막 하루 종일 했어. 이거네. 알엑스 백. 아, 근데 이거 회사에 있는데. 갖고 오라 그러자. 그렇죠. 아까 뭐. 아, 살 이유가 없는 것 같아. <laughs> 가자. 안녕. 시부야에 왔어요. 시부야에는 저의 편집샵이 있습니다. 저기입니다. 직진. 아니, 이럴 수가. 장어들이 집단으로 출몰하였습니다. 안녕. 너무 오랜만에 왔더니 잘 지냈습니다. 여기가 저의 샵입니다. 여기가 액세서리도 팔고요. 디자이너 옷도 팔고, 이 층에 가면 저희 카페가 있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안녕. 여러분, 접니다. 맞다네. 마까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공연 첫째 날. 날씨, 나만 오면 비와. 비가 오네.
오늘의 공연장인 마쿠하리메세 이벤트홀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좀 비가 오는 날이라서 조금 몸이 처지는데 리허설하면서 파이팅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久しぶり。元気元気。 여러분들은 제가 일본에서 뭘 하면서 일본 활동을 하는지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스테이지를 보여주세요. 딴딴딴딴딴딴딴. 귀엽네. 미니 아레나네.
어, 유튜버다.
어다스, 어다스.
유튜버다.
프로 유튜버.
프로 유튜버다.
연출 맡은 오 감독님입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일단 순서대로 가야죠. 네. 아니 어젯밤에 갑자기 터진 거예요, 유튜브 조회수가. 그래서 내가 아 큰일 났다, 이제부터 이제 막 기사 나오고 막 말 많아지겠구나, 이거 좀 겁나는데 이러고 있었는데 리플을 읽으면서 좀 많이 힘이 오십만 됐어요. 리플들 되게 웃긴 거 많아. 시계는 아이폰이 최고인데 진짜 시계는 다른 거 쓰시네. 진짜 시계를 안 써. 집에 두기만 하고 진짜 안 차고 다녀. 옷이 왜 저래? 근데 옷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데 그 티셔츠가 늘어진 게 아니라 늘어지기도 했지만 마이크를 여기에 참으로써 더 이렇게 내려간 거야. 누구임? 듣보인데? <laughs> 이거 신선하다. 너 막 공, 공삼 년생 막 이런 애지. 유튜브 놈들이란 표현을 왜 쓸까요? 좋게 느껴지지 않네요. 아 그래서 되도록이면 기분 좋을 때는 분들이라고 쓰려고 지금 연습 중이에요. 유튜브 분들. 이분 유튜브 재질인데 왜 이제서야 시작함? 그러게 말입니다. 이렇게 리플 읽으면 악플만 있을 줄 알고 무서워서 못하고 있었는데 해보니까 재밌네. 얼굴 피부가 아줌마 됐네. 이 형도 나이 먹는구나. 넌 내 나이 되면 안 그럴 거 아니야? <laughs> 아이씨, 장난하나. 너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너 내 나이 돼봐.
아, 잘한다, 잘한다.
아 밥맛 떨어져 씨. 이 유튜브 놈들 이거 일본 오고 싶다 그래서 초대했더니 길도 못 찾고 앉아있어.
어, 저기 저기 사람들이 엄청 모여있는데? 뭐 하나보다. 잠깐만. 맞네. 팀 H, 팀 H네.
Like a zombie. Like a zombie. Everybody jump! Everybody jump, jump! It's a brand new life tonigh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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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저기 팀 H. 아, 이쪽으로 공연장 들어오나 봐. 오, 온 거 같아, 온 거 같다. 왔어, 왔어, 왔어.
どっちがどっちなの？どっちがどっちなの？
어딨어? 아! 어, 아! 저 방금 들어갔지? 아, 형 인사도 안 해주고. 아이씨. 공연 때까지 기다려야겠네. 아, 뭐야. 뭐야, 이거. 와, 사람. 와, 줄이 끝이 없네. 아니, 이게 다 줄이야. 굿즈, 굿즈 파는 것 같은데, 굿즈? 오, 야, sold out, sold out 됐어. 이게, 이게 sold out 됐어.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으니까 들어가자. 근데 우리가 티켓이 지금 없어가지고 얘기를 해볼게. 아, 말을 해놨을 거거든. 이게 티켓이 없으면 못 들어가는데 이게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내가 일본어가 안 돼가지고 이게.
전화를 안 받아요?
어. 씨, 큰일 났네. 이제 다섯 시인데? 어. 아니, 안 받아, 전화를.
아 진짜? 이거 봤어. 음악 들리고 있어 지금.
고기 먹어. 고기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유튜브 분들이다. 어, 요새 많이 본 사람인데.
지금 이거 유튜브 각
각 잡고 온 거지.
아, 저랑 two shot을 왜 잡아요? 아니, 왜 그러세요? 근데 오늘은 제가 좀 인정하는 느낌의 어, 좀 나가시더라고요.
고마워, 인정해줘서. 형아, 나발이야.
네. 아, 형 좀 치더라고요.
짠.
짠.
일본 와서 뭐 하고 싶습니까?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얘기해봐.
아니 근데 형이 얘기했잖아요. 일본 여행은 딱 두 개가 있다.
응.
근짱과 함께하는 여행과 그렇지 않은 여행.
응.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근짱과 함께하는 여행을 하러 왔잖아요.
내일 좋은 거 합시다, 우리. 어. 몸 편히 다닐 수 있게.
아 그럼 지금 믿고 그냥 따라만 가면 되나요?
아니, 그냥 나만 믿고 내일 저기 신주쿠역에서 만나.
어?
차는 내 차 있으니까 내 차로 움직이죠. 손피디랑.
형 차에서요?
일본에 차 있잖아. 슈퍼카.
어?
나 슈퍼카 있어.
아 그럼 좋지. 형이 직접 운전하시는 거죠?
내가 운전하고 만약에 내일 날씨 좋으면 뚜따 하고. 뚜따 알아? 뚜따?
그게 뭐야?
뚜껑 따고.
어우.
뚜껑 따고.
걸려?
일본 와서 여기까지 그래도 뜻이 맞아서 왔으니까 아무것도 뭐 계획하고 이러려고 하지 마. 내가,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아 좋아요. 좋아요. 진짜.
나만 믿어, 나만. 안 되는 게 어딨어.
아 됐어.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딨니? 뚜따 한번 가? 응? 날도 좋은데?
어, 뚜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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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뚜따! 뚜따 let's go! 나만 믿어. 형만 믿고 따라와.
아, 죽인다.